안녕하십니까, 투맨골프의 투맨입니다. 오늘 저희는 그 스크린 골프에 나와 있고요. 여기는 그 진관동 투비전, 예, 투비전 골프파크에 나와 있습니다. 일단 그 스크린 골프가 왜 그 버추얼 시뮬레이션 골프 시스템인데, 어, 아이, 영어 공부네. <laughs> 어, 중요한 거는, 어, 지금 오늘 굉장히 그 눈이 오고 있고, 어, 이렇게 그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그 골프를 즐기려면은, 어, 먼저 준비를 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물론 뭐 리얼부터 시작해서 비전, 그 다음에 투비전, 그 다음에 골프존 파크, 듀얼 플레이 시스템 해서 뭐 다양하게 지금 굉장히 많이 발전되어 있는 게 사실인데, 어, 지금 일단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보통 연습 시간을 갖다가 한 십 분 정도 주거든요. 이렇게 오면은. 그러면, 어, 과연 어떤 거를 갖다가 준비를 해서 빨리 나의 그 컨디션을 갖다가 체크를 하고 스윙을 체크하는지 제가 그 방법을 갖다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우선 지금 이거 웨지인데 지금 오십이 도짜리 웨지를 들었어요. 자, 그러면 스윙 체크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백스윙을 하면서 자기 그 스윙 플랜을 갖다 체크를 해야 돼요. 천천히. 네, 천천히 스윙을 갖다가 plunging을 하면서, 네, 부상을 안 입게끔 겨울철이기 때문에, 네, 스트레칭도 뭐 당연히 스트레칭도 당연히 중요하죠. 스트레칭 같은 거 중요하고, 그 다음에 볼을 컨택을 하면서 살짝 살짝 이렇게 쳐보는 거예요. 살짝 살짝. 네, 본인 스윙을, 네, practice 스윙을 하면서, 어? <coughs> 네, 로프트가 많기 때문에, 어, 이런 것도 정리를 해주면은 굉장히, 네, 매너가 좋겠죠.
Ready. Ready.
자, 다시 한번 공이 좀 펴갖고, 예.
그 두 게임이 지금 삼 번 방에서는 힘드신데 지금 예약 취소가 방금 돼가지고 반대편 칠 번 방에서는 가능하시긴 하거든요.
예. 예, 예. 칠 번 방.
예. 기둥 없고 그냥 큰 그냥 테라스 방 하나 있는데 네.
어, 예, 예, 예. 그렇게, 그렇게 해도 되죠. 칠 번 방 한번 가볼까요?
아, 그래. 아, 그러세요? 아, 방 한번 보시고 그러면.
예, 예. 안녕하세요, 투맨입니다. 아, 지금, 어, 사장님의 또 번뜩이는 아이디어로 지금 방에 예약이 없대요. 오늘 굉장히 눈이 지금 계속 쌀이 눈이 오고 있고, 어, 요즘 골프존 파크에 저는 지금 들어와 있는데, 진관동에서 국내에서 일 호점입니다. 여기가 어, 비전 플러스라고 하는 시스템을 갖춰져 있는 그 골프존 시스템 골프 시스템, 예, 예, 아무튼 그런데, 아, 몰라, 몰라, 몰라. <laughs> 근데 아무튼 이 버전 자체가 이제 리얼, 리얼로 이제 시작을 해갖고, 그 다음에 비전이 있고, 이제 비전, 어, 플러스, 예, 이렇게까지 지금 계속 지금 발전을 하고 있는데, 자세한 건 골프존에 물어봐, 나한테 물어보지 마. <laughs> 아무튼 그래요. 어, 골프존 이렇게 그 스크린 골프 시뮬레이션 시스템 이렇게 오면은 제일 먼저 이제 몸풀기를 해야 되는데, 저도 지금 몸을 좀 풀겠습니다. 몸 푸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한 오 분 안에 빨리 몸을 풀고 바로 경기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스윙 체크 방법, 그 다음에 과연, 어, 투맨 너는 어떻게, 어, 골프존에 와갖고 몸을 푸는지 그걸 한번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이고 힘들어. 아, 덥네, 더워. 아. 자, 일단 아까 제가 다 챙겨왔고요. 어, 아, 장갑을 주머니에 넣어. <laughs> 어, 일단 오면은 그 작은 클럽부터 먼저 사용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 큰 클럽보다는 작은 클럽, 예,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작은 클럽을 먼저 사용을 하고, 그리고 이제 큰 클럽으로 갖다 이동을 하는데, 어, 자, 저는 처음에 오십이 도 그 샌드를 갖다가 선택을 할 거예요. 오십이 도 샌드를 하고, 일단 공을 다 내려놓으면은 두 개의 센서, 여기도 센서가 있고 위에도 센서가 있는데 이제 리딩을 하기 시작하고, 어차피 방법은 다 알고 계시니까. 그래서 백스윙부터 체크를 해갖고 이게 인사이드로 오는지 아웃사이드로 가는지 체크를 해요. 그리고 천천히 움직여주면서 천천히 스윙을 체크를 하면서 치는 게 우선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잘못하는 게 뭐냐면 스윙 패턴을 먼저 리마인드 해갖고 체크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겨울에 지금 찬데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천천히 몸을 갖다 외교를 해주면서 풀어주고 풀스윙으로 피니시까지. 피니시가 안 나오시는 분들도 공을 치고 나서 동작이 피니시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 방법을 해서 천천히 몸을 풀어주셔야 돼요. 자, 보세요. 자, 그래서 쭉 하나 치고, 자, 피니시까지 해주고요. 자, 자, 웨지부터 천천히 쳐서, 자, 천천히 몸을 풀어주세요. 자, 그리고 자, 어프로치 동작이 좀 되시는 분들은 어프로치 동작을 자, 이렇게 하면서 여기는 버튼을 누르면 공이 위에서 튀어나옵니다. <laughs> Auto tee up 시스템 좋아 좋아. 자, 어프로치도 슬슬 하면서 자, 공 똑바로 다 보고 피니시 동작 정확하게 해주고요.
자, 공을 좀 오른쪽 뒤에다 놓고 다시 한번 해서 어, 이 매트에 바운스하고 솔하고 어느 정도 느낌인지 그걸 갖다 체크를 해야 돼요. 예, 잔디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아닌데 일단 스윙 플랜부터 계속 체크를 하면서 스윙 플랜부터 이 내 지금 스윙이 inside out인지 outside in인지 정확하게 지금 뻗어나가고 있는지 그걸 갖다 체크를 해야 돼요 지금. 예. 자, 어프로치 하는 거 보고 위에 화면 보면은 내 공 맞는 거 다 나오거든요. 예, 이렇게 보면서 플랜을 갖다 체크를 합니다. 어, 벌써 시간이. 자, 이렇게 하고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자, 그 다음 클럽은 뭐를 선택할까요? 자, 그 다음 클럽은 어, 근접에서 많이 사용하는 팔 번. 네, 팔 번이나 칠 번. 자, 똑같이 마찬가지로 편안하게 휘두르면서 피니시까지 스트레칭 역할도 하는 거예요. 스트레칭 역할도 하는 거예요. 팔 쭉 뻗어주면서 스트레칭 역할도 하면서 편안하게 휘둘러 볼게요. 자, 편안하게. 그 대부분 거리를 내려고들 이제 다들 많이 같이 여기 오시니까 뭐, 이야, 너 몇 번 치냐? 어? 야, 그걸로 거리가 그렇게 나냐? 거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거리는 어차피 치면서 몸이 풀리면서 제 컨디션을 찾아가기 때문에 절대 지금 칠 때, 칠 때는 편안하게 그 몸을 정말 스트레칭하면서 어, 제대로 스윙이 나오게끔, 예, 그렇게 해서 편안하게 스윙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쳐볼게요. 편안하게, 예, 편안하게 공을 보고 내가 어떤 동작을 하는지 한번 체크를 하면서, 예, 저도 지금 제가 스윙하는 걸 지금 체크를 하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자, 팔 번 이제 끝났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칠 번. 칠 번 아이언. 그러니까 팔 번이나 칠 번 아이언 체크해갖고 아이언 체크는 어, 웨지, 어프로치, 그 다음에 칠 번, 그 다음에 팔 번 해갖고 체크를 다 끝냈어요. 자, 요거 칠 번입니다. 예, 지금 어, 약간 지금 드로우로 나가고 있는데, 예, 백스윙, 자, 백스윙, 자, inside out인지 outside in인지 팔로우 같은 거 다음에 공 위치 정확하게 리마인드 하고, 자, 피니시까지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자, 칠 번은 이제 끝났어요. 칠 번 끝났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제 조금 미들이나 하이드 <laughs> 아, 라운딩 해줄게, 알았어.
연습 끝나시고 저와 함께 라운딩 어떠세요?
<laughs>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 어, 이제 유틸리티로 넘어갈게요. 유틸리티 중에서 조금만 미스하면은 문제가 크게 발생하는 건데, 백오십 미터 이상 거리에 대한 클럽을 갖다가 한번 체크를 좀 해야 되거든요.
Ready.
그러니까 전, 아까 지금 계속 해갖고 웨지부터 시작해서 팔 번, 칠 번 아이언 지금 컨택을 해봤잖아요. 자, 똑같이 마찬가지로 점점 스윙이 커지겠죠? 그러면 스탠스도 보고 쭉 있다가, 자, 다시 한번 얘도 마찬가지로 피니시까지 해 잡아주고, 여러분, 여러분들 하는 스타일은 이거잖아요. <laughs> 예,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요. 예. 몸풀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자, 보세요. 자, 스크린 내가 시뮬레이터 들어가기 전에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보세요. 네, 이렇게. 자, 실제로 우드 클럽 같은 거는 경기장에서는 안 되니까 알고 계시고, 스윙 플랜이라든지 클럽 페이스를 딱 보고, 아, 요게 지금 어떻게 하면 되겠나 확인을 하시고, 네, 피니시까지 해주시고요. 네, 개거리가 다 나네요. 어, 네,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오 번 유틸은 지금 끝났어요.
Ready.
<laughs> 자꾸 독촉하는데. 자, 끝났고, 자, 이제 들어갈 거는 뭐냐면, 이제 우드를 간단하게 쳐볼게요. 자, 우드.
Ready.
자, 우드를, 자, 항상 피니시까지 끝까지 해주시는 게 좋, 좋습니다. 몸을 갖다 풀어주고, 몸을 갖다 풀어주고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자,
Ready. Ready.
공을 놓으면 기계가 공을 읽죠?
자, 이렇게 해서 체크를 해주고, 자, 마지막으로 이제 그 드라이버를 해서 체크를 마무리할게요.
Ready.
자, 노트는 이미 다 결정이 됐고, 웨지부터 시작해갖고 아이언까지, 하이브리드, 유틸리티, 우드까지 다 쳐봤죠? 이거 똑같이 마찬가지로 백스윙 플랜을 갖다 체크를 하는 거예요. 자, 빈스윙을 해갖고 쭉 한번 밀어주고, 자, 자, 이렇게 쳐보고요. 살짝 지금 비 맞았는데, 살짝 비 맞았는데 레벨에서 올려주고, 피니시 끝까지 해주고, 자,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백스윙, 스윙 들어가는 거 헤드 플랜 체크하고 셋업한 다음에 이렇게.
Ready.
네. 자, 네, 다시 한번 볼게요. 체크하고 팔로우 나가는 거 보고 피니시. 자, 이렇게. 네. 아, 이렇게 하면은 지금 한 오 분 정도 해갖고 굉장히 그 빠듯한 시간인데, 요 시간을 갖다가 정확하게 다 분배를 해갖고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 시간을 활용을 해서, 어, 한 여러분들 이제 같이 치시면은 보통 뭐 십오 분 정도 주잖아요. 네 분 정도 들어가시면. 그러면, 어, 클럽 순서대로 쭉 한번 보시면서, 어, 작은 클럽부터, 예, 그러니까 길이가 짧은 클럽부터 해서 점점 점점 이제 큰 클럽까지 해서 그렇게 해갖고 준비를 해서, 어, 이 라운드, 스크린 라운드 들어가는 그 준비를 다 끝나신다고 보면 돼요. 네, 아무튼 <laughs> 밖에 눈이 많이 옵니다. 어우, 더워라. 어휴, 더워. 이거 시작했더니 더워. 예. 아, 이거 하나씩 알려드리기. 다음에 조금 더 제가 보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 라운드 들어가기 전에 뭐 virtual simulation system 이런 스크린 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이제 라운딩 나셔갖고 하시는, 어, 라운드 가셔갖고 하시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안내를 제가 드릴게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주말 골프분 화이팅 하십시오. 예, 투맨골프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